자, 이번에는 또 다른 피의자 전직 대통령 윤석열 전 대통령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오늘 오전에 특검이 체포영장 집행을 시도를 했었는데 완강히 저항을 했다고 합니다. 그 과정에서 물리력이 동원됐고요. 윤석열 전 대통령 역시 물리력을 행사했다고 하는데 결국에 지금 의무실에 갔다고 하는 그런 내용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네, 오늘 물리력을 동원한 체포영장 집행이 진행이 됐다고 합니다. 보도에 따르면은 처음에는 양쪽 팔과 다리 등을 잡고 이렇게 나왔는데 완강하게 이제 부정을 하니까 거부를 하니까 의자에 앉혔고 그래서 의자를 들고 나오는데 거기서 이제 의자가 빠지는 바람에 엉덩이로 주저앉았다 뭐 이래가지고 변호인 측에서는 이거는 인권 유린이다 뭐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근데 이제 국민들이 과연 이제 그 장면을 어떻게 봤을까? 지난번에 속옷만 입고 바닥에 누워서 버티기라고 하는 사상 유례 없는 그런 그 영장 집행, 법 집행을 거부를 한 사례인데 이번 같은 경우에는 완강하게 온몸으로 거부를 하고 결국은 영장 집행이 중단이 됐습니다. 불상사가 생겨서는 안 되지만 우리가 어떤 범인을 경찰이나 사법당국에서 체포영장을 집행할 때 저항을 하게 되면은 뭐 팔도 꺾고 물리력을 행사하면 거기에 대응하는 물리력 행사는 과거에도 왕왕 있었던 일입니다. 그리고
예.
최순실 씨죠. 이름 바뀌긴 했지만은 그분도 과거에 구치소에서 안 나오겠다고 버팅기는 거를 강제로 끌고 나온 적이 있거든요.
어허.
그런 사례를 봤을 때 지금 변호인단이 강제로 끌고 나오는 것이 인권 침해고 또 뭐 규정에 위반되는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이미 소위 말해서 양쪽에서 팔짱 끼고 나오는 거라든지 뭐 강제로 끌어내는 것 이런 것들은 이미 규범적으로 행해지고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이것이 이제 위법한 행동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국민들이 결국은 끌어내는 것에 대해서 왜 대통령이라고 전직 대통령이라고 예외는 없다. 국민들은 엄정한 법 집행을 바라는 거거든요. 지금 구치소에 있는 수많은 피의자들 앞으로 검찰 조사를 받아야 되고 법원에 나가야 될 사람들이 왜 저 사람은 저항하면 가만 냅두고 나는 저항하면 왜 강제로 끌고 나가느냐라고 얘기하면 뭐라고 대답을 할 겁니까?
예.
국가의 기강 확립을 위해서라도 저는 윤 전 대통령이 이러면 안 된다. 정말로 이러시면 안 되고 만약에 계속 이렇게 더 저항한다 그러면 영장을 연기하는 재영장 발부를 받아서라도 저는 법의 엄중함을 세울 필요가 있다라고 보고요. 윤 전 대통령이 스스로 자해에 가까운 난동을 통해서 출석 거부하는 일은 이제 멈춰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쨌든 윤 전 대통령 측에서는 재소자의 인권 침해 이 부분 강조했고요. 다른 재소자에게 영향 미친다. 나는 그래서 거부한다. 이런 입장인 것 같은데.